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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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여러분, 드디어 일 교시가 시작되었습니다. 다들 자리에 앉아서 일 교시를 기다리자고요. 왜냐하면 오늘 아주 특별한 손님이 찾아오셨거든요. 누...
잠깐. 우리 교복 어떤지 물어봐야지.
아, 물어봐야지, 물어봐야지. 우리 교복 어때요?
잘 어울리나요?
예뻐요, 예뻐요?
이쁜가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고마워요. <laughs>
그러면 바로 다음 특별한 순서 누구죠?
함께하는 교회 대표 꽃 미남.
오, 와!
와! 중고등부 난타팀이에요. 아주 그냥 와! 무대를 뒤집어 놓고 찢어 놓을 수 있다고 호언장담을 하고 나왔으니까 난타팀 나올 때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릴게요. 난타팀 나와주세요.
와, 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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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간에 흰색 셔츠 친구 잠깐만, 우리 인터뷰하고 싶은데 해도 돼요? 일로 와볼래요? 너무 잘생겼죠? 아닌가?
오.
나만 잘생겨 보이나? 맞죠? 너무 잘생겼죠? 마스크 잠깐 내리고 자기소개 해줄 수 있어요?
어.
아니, 잘생겼는데 마스크를 쓰고 있어. 맞죠? 자기소개 한 번만 가능할까요? 오! <laughs>
안녕하세요. 브니엘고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남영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와! 아니, 연습을 얼마나 한 거예요? 제가 속이 너무 답답했는데 속이 시원해. 네, 진짜 연습을 얼마나 많이 한 거예요?
어제 하루 했습니다.
하루 했대요, 하루. 말도 안 돼. 진짜. 혹시 팀 이름 같은 거 있어요? 팀 이름이 뭐예요?
어, 리틀 리빙스턴이라고.
리, 에? 리빙, 에? 아, 리빙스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혹시 지금 몇 살이에요?
저 지금 열아홉 살입니다.
열아홉 살. 내년에 청년 보는데 우리 앞에 형 누나들한테 잘 부탁드립니다 한번 하고 들어갈까요? <laughs> 자, 배에 손 올리고 하나, 둘, 셋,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자, 무대를 뒤집어 놓고 찢어 놓았던 중고등부 난타팀이 들어갔는데 아직 무대가 많이 남았어요.
와, 찢어놓고 와.
어떤 무대가 남아있죠?
와, 저는 진짜 이 함교스쿨이 예술고등학교인 줄 알았어요. 아니, 다재다, 다재다능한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그니까 사실 아직 끝난 게 아니거든. 여러분 기대되나요?
와, 진짜.
어떤
아, 이렇게 소리, 이렇게 소리내서 아무도 못 나와요.
아, 우리는 반응이 중요해. 왜냐면 여러분이 재미가 없으면 우리도 재미가 없거든. 맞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동영상을 다시 감아봅시다. 여러분 기대되나요? 어, 너무 좋아요. 나중에도 이렇게 대답해 주세요. 알겠죠? 아주 천재적인 노래 실력을 가진 아이유 노래를 부를 가수분과 말도 안 되는 춤선, 그리고 어, 몸매는 잘 모르겠지만 뭐 실력을 가진 우리 댄스팀과 또 함쓰리라고 안무와 안무라기보단 율동과 노래를 같이 부를 세 팀이나 준비돼 있으니까 이제 나올 거거든요.
아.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소리 질러! 노래 더 올려주세요. 느낌이 오잖아, 떨리고 있잖아. 언제까지 눈치만 볼 거니? 네 맘을 말해봐. 난 저 비우지 말란 말이야. 네 맘 가는 그대로 지금 내 손을 잡아. 어서 내 손을 잡아. 우연히 고개를 돌릴 때마다 눈이 마주치는 것. 며칠 밤 내내 꿈속에 나타나 밤새 나를 괴롭히는 것. 그 많은 빈자리 중에서 하필 내 옆자리 고르는 것. 어, 나도 모르게 어느새 실없는 웃음 흘리고 있다는 것. 그런 말 다 했지 뭐. 우리 얘기 좀 할까. 느낌이 오잖아, 떨리고 있잖아. 언제까지 눈치만 볼 거니? 네 맘을 말해봐. 상처 피우지 말란 말이야. 네 맘 가는 그 다같이 지금 내 손을 잡아. 핸드폰 진동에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다는 것. 어, 나도 모르게 어느새 짓궂은 네 말투 자꾸 듣고 싶은 걸. 눈이 마주친다. 언제까지 너 모른 척할 거니? 사랑이 온 거야. 너와 나 말이야. 네가 좋아 정말 못 견딜 만큼 그거면 된 거야. 더는 생각하지 말란 말이야. 네 맘 가는 그대로. 다 같이 상처 피우지 말란 말이야. 네 맘 가는 그대로 지금 내 손을 잡아. 그냥 내 손을 잡아. 어서 내 손을 잡아. 아, 감사합니다. 여기 약간 이영명이 모여있는 것 같은 그런 열기네요. 어, 안녕하세요. 어, 함교 에프포, 함포 중에 어, 함원을 맡고 있는 미디어셀 박선우라고 합니다. 아, 네, 여러분 나중에 함투, 함쓰리, 함포 너무 궁금하시죠? 네, 아주 올 여름을 아주 싹쓸이 다 시원하게 만들어줄 어, 함쓰리를 소개하겠습니다. 함쓰리!
Yeah! Yeah, yeah, yeah! Hum three in the house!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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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Ham three!
Let's go!
나 아직도 설레요. 이렇게 너를 만나서 함께하고 있는 지금 이 공기가 다시는 널 볼 수 없을 거라고 추억일 뿐이라 내 서랍 속에 꼭 넣어뒀는데
흐르는 시간 속에서 너와 내 기억은 점점 희미해져만 가. 끝난 줄 알았어.
지난 여름 바닷가 너와 나 단둘이
파도에 취해서 노래하며 같은 꿈을 꾸었지.
다시 여기 바닷가 이제는 말하고 싶어.
네가 있었기에 내가 더욱 빛나 별이 되었다고. 다같이 다들 덥다고 막 짜증내.
괜찮아 우리들은 따뜻해.
내게 퐁당 빠져버린 걸
이제 구하러 가지 않을 거야. 모래 위 펴펴펴 편지를 써. 밀물이 밀려와도 못 지워. 소리 질러! 흐르는 시간 속에서 너와 내 기억은 점점 희미해져만 가. 끝난 줄 알았어. 지난 여름 바닷가 너와 나 단둘이
파도에 취해서 노래하며 같은 꿈을 꾸었지.
다시 여기 바닷가 이제는 말하고 싶어.
네가 있었기에 내가 더욱 빛나 별이 되었다고.
시간의 강을 건너 또 맞잡은 너와 나
소중한 사랑을 영원히 간직해줘.
지난 여름 바닷가 너와 나 단둘이 파도에 취해서 노래하며 같은 꿈을 꾸었지. 다시 여기 바닷가 이제는 말하고 싶어.
네가 있었기에 내가 더욱 빛나 별이 되었다고. Oh Yeah. 우리는 함
쓰리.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Look at you, 넌 못 감당해 날. You took off hook, 기분은 cold like brew. Look my toe, 내 ex 이름 tattoo.
I got to drink up now. 네가 싫다 해도 좋아.
Why are you cranky boy? 뭘 그리 징려놔? Do you wanna bump Barbie doll? It's not you, I'm not a doll. Do you think you can?
미친년이란 말이 what's the love to me? 사정없이 까보라고 you lose to me. 사랑 그깟 거 따위 내 몸에 상처 하나도 어림없지. 너의 썩은 나는 향수나 뿌릴 바에.
Yeah, I'm tomboy. Yeah, I'll be the tomboy. This is my attitude.
Yeah, I'll be the tomboy.
That's why I don't wanna play this ping pong. I would rather film a TikTok. You're my waist as a prince, but this is queendom, right? I like dance, I love my friends. Sometimes it's where without cigarettes. I like to act, I'm drinking whiskey. I won't change it, what the hell?
미친 척이란 말에 what's the love to me? 사정없이 씹으라고 you look to me. 사랑 그깟 그 따위 내 눈에 눈물 한 방울 어림없지. 너의 하찮은 말에 미소 나 제발.
Yeah, I'm tomboy. Yeah, I'll be the tomboy. This is my attitude. Yeah, I'll be the tomboy. Said you get it? Uh, you get the song right. You get what I mean, tomboy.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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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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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Three, two, one. Just me, I don't.
Just me loving tomboy.